<clears throat> 지금은 화면 테스트 중입니다. 지금은 화면 테스트 중이에요. 지금은 화면, 여기도 울리네. 왜 이러지? 아이고. 지금은? 아우, 진짜 못 자겠네. 왜 이러지? 지금 실내로 들어왔는데도 이렇게 되고, 마음을 급히 먹지 말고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네요. 지금 소리가 울려서 저쪽으로 다시 나가보고. <laughs> 죄송해요. 지금 테스트 방송이에요. 이쪽으로 나가봐야 되겠어요. 제가 지금 다리를 수술해서 걷는 게 아주 부자연스러워요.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? 저번에도 여기서 했었는데. 근데 지지 소리는 계속 나는 것 같네.
아무래도 그 애플 담당자랑 한번 통화를 하면서 해봐야지 될 것 같아요. 전화를 했더니 오늘 휴일이라서 그런지 아예 전화도 꺼놓고 안 받더라고요. 이러면 내일 토요일, 일요일까지도 못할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유튜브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아이고, 이런 말도 하면 안 되는데 진짜. 여러분 죄송해요. 다시 잘 소리 예쁘게 만들어서 올게요. 형님 죄송해요. 지금 아직도 지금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테스트 중인데 저 혼자서는 못 찾겠어요. 그 애플에도 아직 지금 오늘 휴일이라 전화도 안 받고 투구투구님도 들어오셨는데 오늘은 방송을 못 할 것 같아요. 이거를 준비하고 있다가 요 테스트로 해갖고 다 예쁜 목소리는 <laughs> 아니지만 울리는 목소리 안 나올 때 그때 다시 방송 시작할게요. 죄송해요. 두구두구님, 형님, 요 물건 그대로 놔두다가 제가 월요일 날 또 뵐게요. 수도사랑님이 9번을 취소하셨네. 예, 죄송해요. 여러분들이 불편하면 안 되니까 제가 좀 참아볼게요. 일단은 결제는 해놓으셔야 돼요. 48시간 안에 결제를 해놓고 묶음 배송이라고 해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묶음 배송으로 저한테 뜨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에 드신 거 찜하셨으면 일단은 결제는 해놔주세요. 나중에 빨리 만나 뵙도록 제가 노력할게요. 죄송합니다.